이야.
무슨 일이야?
어때? 치즈 등뼈를 본 첫 소감. 처음 등뼈를 먹으면, 어?
엄청 커. 엄청 커. <laughs>
응.
시작.
시작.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갑자기 오랜만에 한국에 오 개월 만에.
왔습니다. <laughs>
원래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저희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을 먹고 왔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찾아왔는데 새해가 찾아오자마자 이제 항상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바로 건강인데 요즘에 진짜 독감이랑 감기랑 몸살이랑 이런 거 걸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첫 바따로 걸렸습니다, 벌써.
음,
지금 <coughs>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되자마자 우리 건강 잘 챙기자 했는데 바로 걸렸어.
음. 그지 그지 그지. 음, 저희, 저희가 이제 진짜 만날 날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제발 아프지만 말자, 비가 오더라도 아프지만 말자 했는데 갑자기 <laughs> 제가 진짜 안 아프려고
약속을 못 지켰어요. <laughs> 음. 오빠 일주일에 병원 네 번이나 갔어요. <laughs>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려고 갔는데 뭐 괜찮아졌다가 콧물 나오고 목을 많이 꽉 짜 맡기고 그러다가 기침이 멈추지는 않고 아, 난리 났어.
음. 그래서 지금 기침이 멈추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몸 건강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네, 받으세요.
받으세요. 많이 많이 받으세요.
네, 많이 많이 받으세요. 저는 이 옷을 싫어하는데 나짱은 이 옷을 좋아한다고 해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과연 잘 어울릴 것인지 <laughs> 기대가 됩니다.
어깨가 커 보여.
오,
근데 이 핑크는 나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어깨가 커 보여.
그래? 이건 아니야. 이거는? 정정이 났어?
입어볼까요?
응.
안에 지금 이게 두꺼워서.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어. 아, 전쟁 진짜 무서워. 어때?
오케이.
네,
음.
이런 것도 귀여운데, 맞지?
오, 귀여운데?
응. 이거
그, 그거 입어보자. 잘 어울리네, 색깔.
귀엽네, 이거.
그래, 이거지.
나 이런, 이거 귀여워.
이 포인트가 귀여워.
사고 싶었어, 이런 거.
아직 이런 건 안 입지.
근데 나 이런 거 잘 어울려.
뭐 입어봐.
후회하지 마.
어, 후회 안 할게.
이런 거 잘 어울려.
어, 잘 어울려?
아니, 아니야? 근데 분위기는 음, 잘 안 어울리나? 근데 나 어때?
뭔가 괜찮은데?
<laughs> 음, 그러니까 짧아서 좋다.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다. 음.
다리 길어 보이고.
그러니까. 항상 어머님께서 나짱이 오면, 어, 음, 어머니께서 항상 맛있는 거를 선물을 저한테 챙겨주시는데, 진짜 근데 그 선물이 맨날 똑같은 게 아니야.
<laughs>
알지? 항상 다릅니다. 예, 뭐냐면 이거는 초콜릿.
읽어봐.
초코로후르.
<laughs> 시코로와르.
이거 쇼야?
응.
쇼코로 와르, 쇼코로와르라는 과자인데 저 이거 처음 봐요, 진짜.
와르. 응. <laughs>
어머님 항상 저한테 주실 때 매번 처음 보는 걸 주시거든요. 이것도 처음.
엄마가 초콜릿 보면은 오빠 생각난다고 그런 과자를 많이 사주고 싶대.
응. 아, 초콜릿 보면 내가 생각난다.
응.
아.
<laughs>
자, 다음 이것도 처음 보는 건데 읽어볼게.
읽어봐.
코메코
응, 고맙고. 설과자인가 봐.
살과자. 와,
카리, 카리비 맛.
와, 이거 쌀과자야 이것도?
포타테 카리비야.
이거는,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건 뭔데?
이거 포키 같은 거잖아. 그 빼빼로 같은 거.
나 이거 왜 처음 봐? 아닌가?
나도 처음 봐.
어?
빼빼로 아니야, 이거. 포키도 아니잖아.
그 어머님이 어디서 구한 건데?
슈퍼마트 아니야?
어, 그래?
응.
구하기는 쉬운 거야?
밖에 괜찮으려나? 소리가 장난 아닌데? 나만 그렇게 느껴져? 딴 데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모르겠네. <laughs> 미안해.
자, 이건 또 어머니께 저한테 편지까지 써서 주셨는데 제가 아주 잘 보관하고 있겠습니다. 제가 편지 같은 거 다 보관해서. 자, 이거는 뭐야?
읽어봐. 이 한자는, 어, 후유.
겨울은 유후. 아, 후유. 후유. 토로케르
응.
아몬도.
아,
응. 이거는 나짱이 준 겁니다. 눈찜질하라고. 이거는 센베이야?
응, 엄마가 좋아하는 센베이래.
어, 처음 보는 거다, 다.
응.
이거는 나짱이 오이타에서 우연히 봐서 사온 거랍니다.
응.
여러분들도 이거 보면 기억나시는 사람들은 아마 제 영상을, 저 유튜브 영상을 봐, 보셨던 사람인데, 짜라란.
<laughs>
하, 제가 이거 먹고 싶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나짱이 사오셨어요.
근데 이거는 후쿠오카나 아무데나 파는 과자, 과자가 아니어서 구하기 좀 어려운데 이제 샀어.
음. 어. 어. 딱 우연히 봐서 산 거야. 하, 고마워. 잘 먹게.
응.
어, 나짱이 손에 든 게 뭐야? 이야, 이거 내가 먹었던 거 아니야. 잘 먹었었던 건데.
그리고 내가 이거 이번에 내가 오이타 여행 갔다 왔으니까 카레, 비프 카레?
음. 어, 이거 뭐야? 어. 비프 카레? 우와, 신기하다. 제가 나짱한테 하이츄 좀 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거
내가 몇 개라고 물어봤는데 오빠 나온다. 어.
제가 한 스무 개 정도 사달라 그랬는데.
열 개씩.
음.
딱 열 개씩 샀어.
아, 고마워.
음.
하이츄. <laughs>
흉기가 있어요, 여러분.
어디에?
여기에 보세요.
여기에.
으, 진짜 내일이라도 하나? 어? 참, 이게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니야?
으, 징그러.
지금?
음, 이걸로 나를 상처 주려고 하네. 어, 이거 안 아파? 여기?
응. 아플 일이 없지. 왜 아파? 왜 아파?
나는 아플 일이 많겠다, 이거 때문에.
응. 아니야, 나짱도 괜찮아. 음. 내 다리를 좋아하는 나짱.
다리를 좋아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
나무늘보야.
아, 맞네. 나 늘보. 나무늘보.
<laughs> 재미없다. <laughs> 음.
노색. 나짱이 난시가 갑자기 너무 심해져가지고 안경을 하나 새로 맞췄거든요.
근데 이거 검사를 안 하면 난시인지 몰랐어. 그냥 갑자기 핀트가 안 맞아서
응. 응.
다 흐릿해 보이는 거예요.
응. 응.
그냥 눈에 상처가 있나 해서 안과 갔는데 난시가 있을 것 같다 하는 거야. 근데 상처 때문인지 모르겠다 하고 안경 만들어 왔는데 요!
응. 요. 음.
난시였다. 요.
<laughs>
<laughs> 난시였어.